자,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. 진규님, 우리가 이거 변수를 썼잖아요. 이해되세요? 변수? 변수를 쓴 이유가 뭐예요? 요거 한번 고쳤을 때 여기 여러 군데 한 번에 적용하도록 하려고 하는 겁니다. 그쵸? 근데 제가 일단은 변수를 한번 지워볼게요. 그리고서 그냥 이걸 한번 그냥 느낌으로 맞춰보세요. 저는 요 글과 글에 있는 이거 지울 거고요. 네, 수정, 그러니까 삭제에 있는 것도 지울 거고 작성에 있는 것도 지울 거예요. 그 다음에 다 지울 겁니다. 자, 저 지금 뭐 했냐면은 변수를 용감하게 지웠어요. 그 다음에 여기 Authorization 탭에 적혀있는 이것도 다 지울 거고요. 이거를 inherit으로 바꿀 거예요. inherit이 무슨 뜻이죠? inherit? Inherit이 무슨 뜻일까요? 상속받다. 그쵸? 그쵸? 자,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나는 딱히 뭘 하진 않고 그냥 나 상속받은 대로 할래 라는 뜻입니다. 이해되시나요? 그쵸? 그 다음에 얘도 상속받은 대로 한다. 얘도 상속받은 대로 한다. 그 다음에 잘 보세요. 제가 요 폴더 수준에서 authorization을 이렇게 bearer token으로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걸었어요. 그다음 저장까지 했습니다. 그러면 그냥 느낌으로 맞춰보세요. 저 지금 한 방에 몇 개의 요청에다가 적용한 거예요? 저 지금 이 폴더에다가 authorization을 딱 사용했죠. 그 다음에 여기다 뭐라고 했어요? Bearer token 했기 때문에 앞에다 제가 굳이 bearer 안 붙여도 되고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각각 이 요청들의 authorization을 보면은 얘네들은 다 주관이 센 녀석들이에요? 아니면 authorization에 대해서는 그냥 부모 상속 받겠다 하는 녀석들이에요? 다 부모 상속 받겠다라고 돼 있죠? 그쵸? 네, 그러면 저는 방금 여기 한 번을 이렇게 한 것만으로 이 다섯 개에다가 한 번에 한 겁니다. 이해가 되시나요? 그러면 맞춰보세요. 지금 제가 여기다 했잖아요. 여기다가 authorization 했어요. 그러면은 저는 요쪽 한정 안에서만 로그인 한 거지 여기서는 그게 영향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맞춰보세요.
내가 지금 요 글에다가 Authorization 설정한 게 회원한테 안 되겠죠? 그러면 제가 여기 이 녀석도 이 폴더 수준에서도 제가 뭘 한다? inherit을 걸고 저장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컬렉션 수준에서 authorization을 뭘로 한다? Bearer token에서 이렇게 해요. 그러면 제가 콜렉션 수준에서 Authorization 설정했기 때문에 이게 글과 회원 둘 다에 영향을 미친다. 맞아요? 틀려요? 이해가 잘 되시죠? 네. 자, 그러니까 변수를 써도 되지만 이렇게 Authorization 같은 경우에는 상속되는 구조입니다. 그거는 그냥 Postman에서 정한 룰이에요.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변수 없이도 특정 그룹에서 이 그룹에서는 뭐 A 회원으로 로그인하고 이 그룹에서는 B 회원 로그인하고 이런 것도 되고요. 아니면 전체에서 뭐 이렇게 로그인 되게 한다던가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. 자, 되게 한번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삭제하고 실행을 해서 보시면 어떻게 될까요? 글 삭제해서 분명히 저는 여기다가 header 값을 제가 날리지도 않았고 Authorization 쓰지도 않았는데 마치 내가 3번 회원으로 로그인 된 것처럼 잘 처리가 되죠. 그쵸? 됐어요.